봅시다. 아, 이십삼 학년도 삼월 학평 십육 번 문항이네. 자, 일 대일 대응에 관련된 문항인데, 문항 자체가 지금까지 내내 가르칠 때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함수가 끊어지면 안 된다. 단조 증가, 단조 감소 이렇게 가르쳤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가르쳤던 이유는 아, 끊어지지 않는 그래프 이상은 나오지 않을 거야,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라는 그 제한선이 있어서 그렇게 가르쳤던 거든. 그 이상은 알 필요 없어라고. 무슨 얘기냐면은 미적분 수업을 할 때도 특히 수투에서 나오는 미분은 예를 들어 뭐 지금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잘 이해 못하겠지만 뭐 극대극소란 말이 있다고 한다면은 수투에서의 함수는 전부 다 다항함수야. 연속인 함수야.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가 안 끊어져. 그러니까 가장 높이 있을 때 올라갔다 내려가는 점, 그 점을 갖다가 극대, 내려갔다 올라가는 점, 그 점을 극소야 라고 이렇게 가르쳤단 말이야. 그래도 문제 없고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 꼭 극대극소의 수학적 정의를 가르칠 필요는 없고 외우게 할 필요조차도 없었어, 애들한테. 그런데 사실 제대로 문제를 갖다가 그 이과 미적분 가면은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왜? 다항함수뿐만 아니라 끊어지는 함수가 나오기 때문에 극대극소의 수학적 정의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가야 되거든. 그때는 문제가 틀리게 나오니까. 그런 것처럼 고일들한테 이 일 대일 대응 얘기 나오면서 그래프가 끊어지거나 구간 내에서 정의역을 정해줘가지고 끊어서 그렇게 주지는 않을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가르쳤었는데 그래프가 아, 그러한 전제 조건을 위배되는 끊어진 그래프가 나와버렸어. 그러니까 다시금 이젠 다시 전부 다 다 얘기를 세밀하게 해야 될 필요가 생긴 거야. 알아둬야 되고 너희들도. 오케이? 자, 그래서 얘기를 진행할 거야. 잘 들어봐. 칠 번 집합 x가 있는데 그게 x의 범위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라고 주어졌어. 그리고 그게 x에서 x로의 함수의 정의역과 공역의 역할을 이 집합이 한대 란 얘기야. 근데 우리에게 그 f 함수가 뭐라고 그랬어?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어. 일 대일 대응이란 얘기의 정의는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지 않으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같지 않고 동시에 and 조건 하나 더 뭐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일 대일 대응이었지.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이해하지? 그러면 이 위의 내용은 뭐인 거야? 일 번 x값 서로 다른 새끼들은 y값 서로 다른 새끼들한테 가요가 되겠고, 두 번째 이 조건은 공역 화살표 받기 전에 y값 전체가 화살표를 다 받아야 돼. 화살표 못 받는 애가 있으면 안 돼. 이 소리 한 거잖아 지금. 근데 우리한테는 x를 가지고 정의역과 공역을 만들었어. 공역 또한 영부터 사까지야. 그러니 치역도 영부터 사까지 다 나와야지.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런 얘기란 얘기야.
이러한 여기까지가 사고 여기까지가 사인데 우리한테 준 거가 정역 전체가 보는 것처럼 영부터 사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숫자를 함수값에다 넣었더니 y의 값도 보시는 것처럼 영부터 사까지 이만큼이 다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거야. 이해하지? 그런데 범위를 함수를 끊어준 거야. 우리한테 준 에프엑스 함수를 어떻게 줬냐면 어디다 적을까? 여기다 적을까? 에프엑스 함수를 이렇게 준 거야. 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라는 이 차 함수와 x 빼기 삼이라는 일 차 함수. 위에 이 차 함수는 x 범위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이거 쓰시고요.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을 땐 이거 쓰세요 라고 쓴 거야. 이거부터 갈까? 명확한 것부터. 자, 삼하고 사 사이에서는 즉 여기가 이가 되겠고 여기가 삼 되겠네. 그러면 결국 요 범위 내에서는 요 범위 내에서는 요거 쓰래. 자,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영 나옵니다. 삼 집어넣으면 영 나와요. 높이값 영 나왔네. 높이값 영. 다시 사 집어넣으면 높이값 얼마 나와요? 일 나와. 자, 어린이 여러분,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일, 이, 삼 하자. 그러면 이렇게 일이 나온 거겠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만 봐봐. 삼하고 사 사이에 어떤 값이 들어가도 y값이 하나씩 나오는 일 대일 대응 맞지. 그러면 이쪽에서만 일 대일 대응이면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겠지. 그치? 그런데 우리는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는 거야. 지금 삼하고 사 사이를 넣었더니 공역 영하고 사 사이에 화살표 받은 애들은 일하고 영 사이에 있는 애들이 화살표를 다 받았어. 그러면 결국은 영하고 삼 사이에 x값을 넣었을 때 y값은 일부터 사까지 다 나와야 되는 거야. 그치? 그리고 그게 일 대 일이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요 함수가, 요 함수가 누가 보아도 얘의 꼭지점의 좌표의 값이 영, b 아니가? A의 값은 양수, 음수 둘 중에 하나겠고 a의 값이 영이면 왜 안 되는데 a의 값이 영이면 b만 남아. 함수가 b 숫자만 나빠 옆으로 기는 애야. 옆으로 기는 애 함수가. 그치? b가 어디냐에 따라 가지고. 그럼 옆으로 기는 애가 일 대일 대응은 될 수 없잖아. 그러니까 a는 영일 수 없고 a는 양수거나 음수. 먼저 일 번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겠지? 꼭지점 좌표는 영, b, x축, y축 위에 있는 애고. 아니 그러면 이만큼 값이 다 나와야 돼. 여기 넣었을 때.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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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을 때 이 y 값이 다 나오려면 꼭점이 여기 시작해서 이렇게 지나가야 되지 않아 지금? 근데 잘 봐.
는 빠졌고 는 있어. 그러면 여기는 점이 찍히는 거고 여기는 구멍이 이렇게 뚫리는 거겠지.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됐지? 이해하지? 그러면 얘 x값에다가 영 넣었을 때 얼마 나와야 돼? b의 값이 일 나와야 되는 거지? 그치? 어, 어디 갔니? A의 값에다가 여기 요거 요 함수 영 넣었더니 영 넣었더니 x값에다 영 넣었더니 일 나와야 돼. 그러니까 b의 값이 얼마 나와야 되는 거니? 일 나와야 되는 거지? 됐지? 영 콤마 일 꼭점으로. 그리고 이 점의 좌표값이 얼마야 지금? 점이 안 찍혀 있지만 삼 콤마 사잖아. 그러면 x값에다가 얼마 넣었더니? 삼 넣었더니 x값에다 삼 집어넣으면은 구 에이 되겠네. 그리고 더하기 b인데 b가 일인지 알겠네. 그걸 연산 다 한 게 높이값 얼마 나와야 돼? 사가 나와야겠네 라는 얘기네. 그럼 여기서 a의 값은 얼마인 거야? 삼분의 일이겠네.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지? 그러면 대답 한번 해봐. 이런 얘기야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찍-, 이거 잘 봐, 잘 봐. 이렇게 찍혀 있는 거야. 자, 대답에 영부터 삼까지는 점이 여기서부터 찍혀서 이렇게 와서 구멍이 이렇게 뚫리고요. 됐지? 삼부터 사까지 했더니 여기 점이 찍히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찍혔어요. 란 얘기야. 어, 언뜻 보기엔 될 것 같은데 그 벤 다이어그램으로 생각 한번 해봐. X의 범위의 값이 영부터 막 가가지고 사까지 삼을 통과해서 들어, 숫자가 들어갈 거고, 여기 다시금 어, X의 값이 공역값인데 공역값도 영부터 사까지가 공역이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여기 점이 찍혀 있다는 얘기는 영 넣었더니 얼마 나왔다는 얘기야? 일 넣었다는 얘기야. 영 넣었더니 일이 나왔단 이야기야. 인정하지 무슨 말인지? 그런데 여기 점이 찍혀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사 넣었더니 또 얼마가 나왔대? 일이 나왔어요. 이 소리가 되는 거라고 지금. 이게 일 대일 대응이냐고. 아니잖아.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거란 얘기인 거야. 그래서 이건 틀린 거야. 틀린 거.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그러면 결국은 이 점을 갖다가 여기가 벌써 사, 사가 들어갔을 때 일을 가지니까 절대 일을 못 가져. 그치? 아, 그럼 선생님 조금 올라가면 되잖아요. 그래프가 여기 시작해서 이렇게 가버리면 되잖아요. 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 그러면 봐봐. 여기서 또 여기까지의 이만큼의 y값, 일보다 크고 이전보다 사인 이만큼의 y값은 나오지가 않아. 그러면 어떻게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겠어? 일치 안 하잖아. 즉 여기 화살표 못 받는 범위만큼의 요 범위만큼의 숫자가 화살표 못 받는 애가 있는데 안 되는 거겠지. 그치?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저렇게 되면 아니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가 그렇게 되려면 되려면 꼭지점 영, b의 값이 이 사에 존재하고 이게 위로 볼록이어야 되는 거야. 왜? 잘 봐봐. 여기 삼의 눈이 없지? 구멍 뚫려 있지? 그러니 이 자리까지 얘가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와도 여기는 봐봐. 삼 넣으면 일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사 넣어야 일 나와. 그러니 아까처럼 영 넣었을 때 일 나오고 사 넣었을 때 일 나와서 일 대일 대응이 아니었던 거가 일 대일 대응이 아니었던 거가 이렇게 되는 순간에 일을 갖기 위해서는 사만 들어가야 일을 갖는 거야. 그치? 어, 그래야 맞게 되는 거지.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겠지. 이해해 무슨 말인지? 즉 설명을 다시 하면 이런 얘기인 거야. x의 값이 영부터 막 가가지고 사까지 숫자가 있는데 다시 x의 값, x에서 x로 하면서 영부터 막 가서 사까지가 있는데 지금 봐봐. 삼하고 사, 여기 삼하고 사 사이의 숫자들은 전부 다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숫자들로 일 대일로 대응이 다 돼 있는 상황이고 보는 것처럼 이제, 이제 영부터 삼까지의 숫자, 삼 전에까지의 숫자인 거지. 삼은 안 들어갔어. 삼은 안 들어갔어. 삼 전까지의 숫자, 삼에 가깝지만은 삼에 가깝, 어, 삼보다 작으면서 삼으로 계속 가고 있는 얘기지. 걔네들이 전부 다 높이값이 얼마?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그치? 여기가 일이었잖아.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요거 요거 눈 들어있잖아. 눈 되지. 이 사이로 전부 다 다 일 대일로 매칭이 돼가지고 이게 일 대일 대응이 된다라는 얘기야. 가능한 얘기지. 아까는 아래로 볼록이었을 때는 안 됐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되기 위해서라면 그림은 끝난 거지. 그림에서 모든 게 나오는 거니까. 이 점의 좌표값이 얼마? 영 콤마 사. 즉 꼭지점의 좌표값이 영 콤마 사이면서 이 점의 좌표가 얼마야? 점, 어, 삼 콤마 일을 여기 있는 얘가 지나가야지 라는 얘기지. 그래서 꼭지점이 사니까 b의 값이 사겠네. 그래서 에프엑스 값이 에이엑스 제곱에 더하기 사까지 정리가 될 텐데 요 점을 요따가 집어넣어 버렸더니 y 값이 일이래. 삼 들어가면 얼마? 구 에이 되고 더하기 사 되겠네. 이 사실로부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이고 a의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겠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x의 범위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은 이 범위 내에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제곱 더하기 사예요 라고 이렇게 정해지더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치? 그래놓고 우리한테 뭐 찾으라고 했어? 에프 일 값 찾으라고. 일 집어넣었어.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사가 되겠네. 결국은 삼분의 십일이야 라고 그 값을 내라 라는 얘기를 하는 거겠지.
정말 잘 기억을 하고 아예 외워뒀으면 좋겠어. 이 문항은 암기를 했으면 좋겠어. 아, 저렇게도 가능하구나라고. 이해하시겠지, 무슨 말인지. 자, 다음 문항 봐봅시다.